자, 33주차 영상입니다. 이번 주에는 어떻게 다이어트를 하고 또 어떻게 운동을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 말을 하는 게 이상해지지 않는 계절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이번 주부터는 중량조끼 평소에는 안 메고 유산소 할 때만 메고 했습니다. 출근 전에 유산소 하고 아침 먹었는데요. 이번 주는 탄수화물을 끊어봤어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탄수화물 안 먹고 일요일에 탄수화물을 먹으면 몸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려고요. 그래서 점심, 저녁도 탄수화물 없애고 닭가슴살이랑 계란 조금 더 먹었습니다. 저녁은 일하면서 회사에서 먹어서 못 찍었는데 똑같이 닭가슴살이랑 계란 먹었고요. 제가 아침에 운동을 하기 때문에 8시 반에는 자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늦게 퇴근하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바로 자야 됩니다. 요즘 이것 때문에 다이어트를 버티고 있거든요. 뭔지는 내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제가 밤에 너무 배고플 때 이 음료수로, 어제 마셨던 그 음료수로 버티고 있는데 먹을 수 있는 게 많이 없으니까 칼로리 없는 음료수를 자꾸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정말 많이 다양하게 먹어봤는데, 먹어보면서 이제 앞으로 계속 먹을 거를 정하면은 보여드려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한 것 같습니다. 제비아 ginger root beer 맛. Root beer 좋아하시나요? 전 정말 좋아합니다. 여러분들도 분명히 그 제로칼로리 음료수 많이 드실 것 같은데 제로칼로리 음료수를 더 풍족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거를 넣습니다. 다 넣었으면은 이제 거기다가 탄산수를 추가하는 겁니다. 이게 350ml인가? 어쨌든 이거를 다 넣으면 딱 맞거든요. 와, 이걸 넣으면은 양이 여기에서 아까 여기쯤이었나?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왔죠? 근데 맛이 약간 연해지긴 하지만 이것만 안 먹어보면 돼요. 그럼 무슨 맛인지 모르고 이게 원래 맛인 줄 알아요. 전 지금까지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게 원래 맛인 줄 알고 맛있게 마시고 <laughs> 있습니다. 와, 아, root beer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맛있습니다. 진짜 감기약 그 자체. 와, 여기다가 바닐라 아이스크림 한 scoop 딱 넣으면은 미국에서 먹던 root beer float 맛 그대로 날 것 같은데 이건 다이어트 끝나도 계속 마실 것 같아요. 너무 맛있네.
탄수화물 안 먹은 지 4일째. 막 크게 힘든 건 없는데 뭔가 중력이 조금 더 세진 느낌입니다. 걸을 때 다리를 들거나 뭐를 집으려고 팔을 들거나 할 때 평소보다 중력이 한 3배는 세게 작용해서 더 힘든 느낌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일요일에 먹을 탄수화물 좀 주문해 봤는데 쌀뻥을 먹고 싶어서 찾아보는데 100% 쌀로 만든 건 아기들 간식밖에 없더라고요. 어른들은 왜 100% 쌀로 안 만들어주죠? 그래서 그거랑 고구마 말랭이 일요일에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 출근길이 저번 주보다 훨씬 기분이 좋았어요. 일주일 내내. 비법이 뭔지 알려드릴까요? 직장인 여러분? 출근길이 괴로우신 분들 일주일 동안 중량조끼 메고 출근해보세요. 그 다음 주 출근길이 정말 산뜻해집니다. 토요일은 출근을 안 하기 때문에 식사 간격이 평소보다 줄어드는데요. 아침 11시인데 오늘 먹을 음식을 다 먹어버렸네. 항상 집에 있으면 하루 먹을 음식을 앞으로 미리 당겨서 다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밤에 root beer 필수입니다. 근데 그것도 이미 다 마셨습니다. 68.6kg. 무탄과 유산소 조합은 정말 미쳤습니다. 오늘은 이제 드디어 준비한 떡뻥이랑 고구마 말랭이로 탄수화물 400g을 먹을 겁니다. 이번 주에 계속 탄수화물 안 먹고 일요일에 이렇게 한꺼번에 밀어넣는 이유는 살을 빼려는 이유도 있고, 그리고 몸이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좀 보려고 하거든요. 원래 대회 직전에 이렇게 많이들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한번 미리 해보는, 평일에 먹던 단백질이랑 지방 그거는 그대로 먹고 거기다가 탄수화물 400g만 추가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탄수화물 먹어볼 건데 오늘 총 400g 먹는다고 했잖아요, 탄수화물. 그래서 요 떡뻥 6봉지랑 요 고구마 말랭이 5봉지 먹으면 딱 400g이거든요. 그래서 먹어보겠습니다. 아이암 유기농 쌀과자 떡뻥. 생긴 거는 그냥 상자 같은데. 오, 상자가 상당히 고소하네요. 아니 이거 110칼로리인데 양이 더럽게 많은데요? 이거 다 못 <laughs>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세상에서 가장 고소하고 맛있는 상자를 먹는 맛이었습니다. 아주 즐거웠습니다. 이제 고구마 말랭이 하나. 네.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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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었습니다.
오늘 이렇게 먹고 운동하고 포징까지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몸이 어떻게 되는지 좀 영상으로 찍어보려고 하는데 그게 저녁에 운동 갈 거라서 그때까지 틈틈이 조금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뭐 다 안 먹어도 되니까 일단 네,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편집하면서 먹어도 맛있었고요. 누워서 먹어도 맛있었고요. 대가리 박고 먹어도 너무 맛있었어요.
제가 괜한 걱정을 한 것 같습니다. 제가 8시부터 먹기 시작했는데 지금이 12시 반이거든요. 네. 다 먹어버렸네요. 제가 오늘 운동하고 포징 하려고 그 개인 1인 헬스장을 예약을 해놨거든요. 근데 5시에 예약을 해놔서 좀 쉬다가 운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해볼 곳에 도착을 했는데요. 탄수화물 먹고 나서 느낀 점을 좀 말씀드리면 오늘 물 진짜 많이 마셨거든요. 근데 너무 목말라요. 엄청 목마르고, 그리고 아까 한 12시 반쯤에 먹는 걸 다 끝냈는데 지금이 5시 13분인데 아까 12시 30분보다 지금이 더 배부른 것 같아요. 점점 더 배불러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물이랑 탄수화물이랑 이렇게 같이 먹어버리니까 약간 몸이 쫙쫙 흡수해서 그런가? 좀 신기합니다. 그리고 탄수화물 먹으면 힘이 좀 날 줄 알았는데 너무 피곤하고 너무 졸려요. 그래서 지금 그냥 자고 싶은데 이렇게 졸릴 줄은 몰랐습니다. 아우 졸려.
등 운동을 하고 포징을 좀 해봤습니다. 오늘 아침에 탄수화물 먹기 전 모습이랑 좀 이렇게 비교를 해보고 있는데 사실 뭐 큰 차이는 잘 모르겠어요. 뭐가 달라 보이나요? 저는 다 똑같이 나뭇가지처럼 보이는데 이 엉덩이가 이 옆에서 이게 힘 줬다 뺐다 하면은 갈라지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완전히 뒤에서 봤을 때도 갈라질 때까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들지 않고 운동 다 하고 포징도 좀 해봤습니다. 근데 다이어트 시작하고 이렇게 힘이 없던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탄수화물 많이 먹었는데 왜 힘이 없지? 아침에 몸 봤을 때 되게 말라 비틀어진 느낌이었는데 탄수화물 먹고 방금 전에 포징한 것도 똑같이 말라 비틀어진 <laughs> 느낌이었습니다. 뭐가 변했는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내일이랑 내일 모레 몸 변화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몸무게 변화랑 다음 주에 이렇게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6일 무탄에 마지막 일요일에 탄수화물 400g 했는데 이번에는 5일 무탄, 그리고 토요일에 250g, 일요일에 250g, 그래서 총 500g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그냥 말라 비틀어져 보일게. 뭐 이리 말이 안 나오네. 똑같이 그냥 말라 비틀어져 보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엉덩이는 아직도 나비 모양으로 갈라지는 것 같지는 않고요. 지금 이제 40일 정도 남았는데 그 전까지 꼭 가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갈라야 마음 편히 먹방을 찍을 수 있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에 또 영상이 거의 비슷할 것 같은데 그래도 뭐 혹시 새로운 거 찍을 거 있으면은 최대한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